그래서 제가 설문조사를 받았는데 저는 집중이 안 되고 시험을 망치는 가장 큰 원인이, 원인 중 하나가 아니라 거의 대부분의 원인이 이 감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그 감정은 불안, 걱정, 조급함 이런 감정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수 선택으로 조사했을 때 불안감이 84% 분들이 이제 해주셨고 조급함이 72%가 해주셨어요. 사실 이 조급함은 ADHD <laughs> 특성이랑도 연관이 돼 있는데요. ADHD는 당장 눈앞에 뭔가 성과가 보이지 않으면 뭐가 잘 진행되고 있지 않다고 생각해서 많이 조급한 편이기도 하거든요. 물론 여기 ADHD 아닌 분들도 계시지만 이런 조급함도 많이 느끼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죄책감도 느끼고 무기력함도 느끼는데 제일 큰 게 불안감, 조급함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감정, 딴 생각을 줄이는 거에 대해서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ADHD들은 생각이 많아요. 그 이유를 뇌과학적으로 설명해드리면 편도체 때문인데요. 이 ADHD가 전두엽 기능이 저하되어 있다는 거는 많이 알고 있는데 이 편도체가 과활성되어 있다는 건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 편도체는 불안과 걱정의 센서예요. 이 편도체, 불안과 걱정의 센서가 너무 활성화돼 있어서 여러분들이 걱정과 딴 생각을 많이 하는 거예요. 이 편도체는 위험을 감지하는 센서예요. 근데 이 편도체가 과민하게 반응해서 과거의 실수뿐만이 아니라 그냥 오늘 있었던 일, 친구가 한 말, 엄마 아빠가 한 말, 그거를 계속 곱씹으면서 생각을 해요. 그리고 미래의 일도 계속 생각해요. 일어나지도 않은 일, 수능 망하면 어떡하지, 뭐 대학 간다고 뭐 이게 될까, 이런 생각들을 계속해요. 그러느라고 이 집중력, 정신적 에너지가 계속해서 소모돼요. 그쵸? 공감하는 분들 많죠? 저도 그래요. 저도 그랬었어요. 지금은 많이 줄어들었지만 지금도 살짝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과거의 일을 계속 곱씹고 미래에 일어나지 않은 일을 계속 걱정하니까 불안하고 조급하고 이런 생각을 하느라 공부를 정말 해야 할 정신력, 집중력, 에너지가 다 빨려나가게 돼요. 그래서 뭔가 많이 돌아다니고 신체적 활동을 하지 않는데도 에너지가 없어요. 항상 힘들고 누워있게 돼요. 이런 과학적인 것들을 알고 이해하면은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을 줄이는데 많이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제 수업 듣는 분들 중에서도 ADHD가 많으니까 여러분들이 과거나 미래에 대해 생각하는 건 거의 다 망상이다. <laughs> 여러분들의 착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너무 부정적인 생각이 들고, 아, 수능 망하면 어떡하지? 뭐, 오늘 뭐 친구가 이랬는데, 뭐 선생님이 이랬는데, 엄마가 이랬는데, 뭐 누가 표정이 안 좋았다. 이런 생각들, 뭐 누가 나 싫어하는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들 다 망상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늘 혼자 착각하는 거니까 부정적 생각은 그냥 진짜가 아니라 내 편도체가 지금 오버하고 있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그런 생각들이 좀 많이 줄어들고요. 그래서 과거나 미래보다 현재에 집중하는 연습이 필요해요. 음.
그래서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또 이거는 걱정과 불안인데 또 하루 종일 떠오르는 잡생각이 있어요. 계속 머릿속에서 노래가 재생된다고 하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여러분들 그런가요? 아니면은 뭔가 생각하다가 뭐 과거를 곱씹다가 그거랑 연결된 상상이 끊임없이 떠올라요. 뭐 나쁜 생각뿐만이 아니라 뭐 좋은 상상도 계속하는 거예요. 뭐 대학에 가서 뭐 놀고 이런 상상도 계속하고 또 그냥 이것저것 생각이 많이 떠올라요. 그 이유가 이제 이 걱정은 편도체가 과활성된 거고 이 잡생각, 계속 머릿속에서 돌아가는 것들은 망상, 이런 것들은 DMN이라고 default mode network인데 이 기본 모드 네트워크예요. 이거는 그냥 우리가 뭔가에 집중하지 않고 있을 때 기본적인 디폴트 모드인데 이게 잡생각 발생기거든요. 그래서 뭐 글을 읽고 있어도 눈은 글자를 따라가는데 머리는 딴 데가 있고 특히 인강 같은 거 들을 때 계속 멍 때리고 딴 생각하고 끝까지 듣기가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 DMN에 대한 이해를 하는 것도 여러분들의 잡생각을 줄일 수 있어요. 그래서 구체적인 방법을 몇 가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손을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잡생각이 너무 많이 날 때는 저도 했던 방법인데 뭔가 인강 같은 거 듣지 말고 일단 손을 움직여서 뭐 필사를 한다든지 아니면 책을 읽으면서 뭐 키워드에 밑줄 그리고 형광펜하고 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다든지 좀 손을 움직이면 DMN이 좀 줄어듭니다. DMN으로 인한 잡생각이. 그래서 저는 예전에 공부할 때 되게 그래서 과목을 계속해서 바꾸면서 했거든요. 저는 집중이 안 될 때 수학을 많이 했어요. 수학은 계속 손으로 풀어야 되잖아요. 근데 국어 같은 거나 영어 같은 거는 좀 생각을 해야 되니까 집중이 잘 될 때 하고 집중 안 될 때는 손을 쓰는 과목을 많이 하고 문제풀이 하는 걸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 잡생각이 떠오르면은 아, 안 해야지, 안 해야지 이렇게 하면 더 생각이 나요. 그래서 잡생각을 종이에 적으세요. 그냥 내가 지금 떠오른 생각을 적어요. 그리고 그걸 종이를 그냥 버려버리고 과제를 복귀해요. 이렇게 버려버리는 행위가 또 우리 뇌에 이 잡생각을 사라지게 하는데 실제로 과학적으로 좋은 영향을 준다고 해요. 종이에 써봤다가 창피해서 지우개 지우는 노동에서 그래서 쓰고 이제 구겨가지고 어디 가방에 <laughs> 넣어놓던지 버려야 돼요. 그리고 이런 감각 자극으로 현재 고정하는 건데 그래서 여러분들 도서관 같은데 스터디 카페 같은데 백색 소음 나오는 데 있어요. 그래서 저는 그런 데서 공부 되게 잘 됐거든요. 그래서 다른 감각에 자극해서 백색 소음이나 뭐 껌을 씹는다거나 이거는 뭐 도서관에서 좀 어렵겠지만 물 마시기 <laughs> 저도 그래서 계속 물을 마셔요. 이렇게 몸을 움직이는 거 조금. 그리고 이 아로마 roll-on도 추천드릴게요. 뒤에서 잠깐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아로마 같은 향으로 이 후각을 자극하는 것도 잡생각 줄이는 데 도움이 돼요. 이거는 제가 아로마 전문가분한테 물어봤는데 로즈마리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고등학생들이 많이 사간대요. 그래서 그리고 다음은 이 앵커 습관 만들기인데요. 제가 공기업 공부할 때 이걸 정말 많이 썼어요. 저는 이제 공기업 입사한 후에 ADHD 진단을 받아서 공기업 시험 볼 때까지는 ADHD, 그냥 날것의 ADHD였어요. 지금은 이제 약 복용하는 ADHD지만 그때도 잡생각이 너무 많이 났는데 그 생각이 든 순간 여러분들이 바로 실행할 작은 행동을 정해두고 그걸 한 다음에 즉시 바로 공부를 복귀하세요. 근데 이것도 아까 말한 것처럼 국어나 이런 걸로 복귀하면 이제 잘 안 될 수도 있고 이건 사람마다 다르지만 저는 수학이나 그런 손 쓰는 걸로 바로 복귀했어요. 그래서 잡생각 든 순간 바로 실행할 작은 행동을 정해두는데 뭐 노트에 점 10개 찍기라든지 펜으로 책상 두드리기라든지 뭐 이렇게 손을 두드리는 것도 도움이 돼요. 그리고 뭐 여기 두드리는 것도 도움이 되고 근데 제가 많이 했던 거는 확언을 5번 적어요. 확언 뭔지 아시죠? 긍정적인 문구. 저는 그거 중에서도 이제 공기업 볼 때는 나는 뭐 한국국토정보공사 서울본부에 합격한다. 나는 서울본부에 한 번에 합격한다. 이거를 5번, 10번 정도 적으면서 내 정신을 이 합격에 집중을 시킨 다음에 바로 문제풀이를 넘어가요. 이거 정말 많이 도움 됐었어요. 그래서 확언 같은 거 하나 정해놓으세요. 나는 어디 대학교 합격한다. 뭐 이런 식으로 5번 손으로 쓰다 보면은 줄어들어요. 아까 앞에서도 손으로 움직이라고 했잖아요. 이 확언을 그냥 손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나의 그런 합격을 향한 멘트 아니면 나는 집중을 잘한다. 이런 거 5번 적으면 더 효과적이에요. 그 ADHD 특징이 도파민 부족인데 이거는 ADHD뿐만이 아니라 요즘 다 스마트폰 중독 때문에 도파민이 상태가 안 좋거든요. 그래서 ADHD는 즉 도파민 부족해서 즉각적 보상에 반응하는데 나중에 있는 시험은 눈에 보이는 게 아니라 동기가 잘 안 생겨요. 어떤 분이 내신은 잘하는데 수능 공부는 잘 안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도 내신은 정기적으로 있고 짧게 짧게 가까운 일이잖아요. 바로바로 시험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나마 눈에 보이는데 수능은 사실 고1, 고2면은 너무 멀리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수능 얼마 안 남았으니까 보이겠지만 그래서 너무 멀리 있는 거에는 해야지 해야지 생각을 하는데 당장 행동이 안 되는 이유는 당장 성과가 눈앞에 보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눈앞에 성과가 보이지 않으니까 조급한 마음이 드는 거예요. 내가 오늘 하루 종일 5시간을 공부했는데 이게 정말 내가 수능에 합격에 가까워진 건지 그게 인식이 안 되기 때문에 조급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나를 믿을 필요가 있어요. 내가 공부한 시간을 믿고 오늘도 내가 잘했다고 생각하고 상상 속으로라도 이렇게 뭔가 레벨 같은 걸 만들든지 아니면 내가 등산을 한다고 상상을 해서 오늘 5시간 공부한 거는 이 정상, 수능에 가까워진 거다. 이렇게 상상을 하시면 좀 더 동기부여가 돼요. 그래서 내가 조급한 거는 내가 진짜 수능을 망할 것 같아서가 아니라 내가 오늘 공부한 게 시험 점수로 당장 눈앞에 보이지 않아서라고 느낄 수 있거든요. 해봤고 그 다음에는 좀 마인드셋이랑 멘탈을 좀 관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하는 딴 생각, 공부하기 싫어? 왜 해야 돼? 수능 망하면 어떡하지? 이것도 <laughs> 여러분들 얘기하면 어떻게 알았죠? 이러실 것 같은데 다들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오늘도 공부 안 했는데 이거 한다고 성공할까? 공부 때려치고 유튜버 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뭐 엄마한테 또 혼날 것 같아. 뭐 나 왜 이렇게 머리가 나쁜 거야. 뭐 이거밖에 못했네. 뭐 하루에 10시간 해야 되는데 뭐 순공시간 몇 시간 해야 되는데 이런 거랑. 스카이 못 가면 사람 취급 못 받는다던데 뭐 맨날 노는데 쟤는 시험 잘 보네. 뭐 머린가 봐. 이런 뭔가 생각이 많이 나잖아요. 너무 무기력해요. 음. 근데 왜 그러냐면 이거를 좀 공부에 집중해서 몰입하기 위해서는 저는 이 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 한국식 교육은 무엇이 중요하대요? 뭘 하는가? 그러니까 어떤 대학을 가는가? 뭐 어디에 합격하는가? 무엇을 하는가? 몇 점인가? 이런 게 중요한데 미국식 교육은 어떻게 하는가가 중요하대요. 그래서 미국에서는 뭐 시험 숫자 틀려도 과정이 맞으면 정답으로 쳐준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식은 답보다는 과정이 중요한 거고 한국은 답이 중요한 거고. 근데 프랑스는 뭐가 중요하냐면 왜가 중요해요. 이걸 왜 하냐고. 그러니까 항상 왜, 왜요? 그걸 물어보고 그걸 중요시하는 게 프랑스식 교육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왜 공부를 하고 왜 지금 수능을 보고 있나요? 왜 좋은 대학에 가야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이 왜가 중요해서 이 왜가 명확하면은 하게 돼요. 여러분들 다들 집중 안 되고 뭐 안 한다고 하고 무기력하다고 했는데 그래도 내가 뭔가 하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 힘나서 하잖아요. 게임이든 뭐든. 아니면은 여러분들 내가 무기력한데 아, 이거는 아닐 수도 있겠는데 얘 무기력해. 근데 내 최애 아이돌이나 뭐 차은우가 지금 데이트하자고 불렀어. 근데 그래도 누워있을 거예요. <laughs> 거예요. 그걸 생각하면은 당장 갈 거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제 아이돌 뭐 요즘에 누구지? 필릭스? 펠릭스? 그런 사람 차은우나 그 사람이 당장 만나자고 남자분들 같은 게 뭐 장원영이 지금 바로 나오라고 같이 고기 사준다고 하면 바로 나갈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이유를 찾고 원하는 게 생기면은 바로 무기력해도 힘이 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 공부를 왜 하는지나 내가 정말 이 공부에 대한 욕구, 정말 공부에 대한 마음과 차은우에 대한 마음이 똑같아지면 여러분들 바로 그 뭐지? <laughs> 도서관에 가요.